캠핑 야전침대 베스트 쓰리 하이킹과 배낭여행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이 침대들! 캠핑을 준비할 때 무거운 짐이 신경 쓰이시나요? MOUNTAINHIKER 마칭 침대 초경량 캠핑 접이식 의자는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입니다. 이 의자는 혁신적인 초경량 설계로 제작되어 이동 시 부담을 덜어줍니다. 또한 접이식 구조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. 하루의 피곤함을 풀 수 있는 편안한 휴식을 야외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MOUNTAINHIKER 마칭 침대와 함께라면 스트레스 없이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새로운 차원의 캠핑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캠핑을 준비하면서 무겁고 불편한 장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다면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WESTTUNE 메쉬 캠핑 침대입니다. 이 제품은 초경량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이동 시 무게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. 또한 접이식 설계 덕분에 차량에 손쉽게 실을 수 있어 이동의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. 설치 과정도 매우 간편하며 야외에서도 집에서처럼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캠핑과 하이킹 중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침대는 자연 속에서의 즐거움을 더욱 극대화시켜줍니다. WESTTUNE 메쉬 캠핑 침대로 새로운 차원의 캠핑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. 캠핑을 떠날 때 장비가 차지하는 공간과 무게 때문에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? 이제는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합니다. 바로 Lohascamping의 넓은 초경량 휴대용 접이식 침대 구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 제품은 이름처럼 가벼워서 어디든지 쉽게 휴대할 수 있으며 넓이 구십 센티미터로 설계되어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의 야외 생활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다목적 침대로 캠핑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 이 혁신적인 제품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캠핑 경험이 한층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